자, 복소수단원 기본 다지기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것을 간단히 하면이니까 이거 요거 곱하면 얼마가 돼? 요거는 마이너스 루트 육이고 요거 곱하면 루트 육 더하기, 자, 요것은 루트 육이 되고 여기가 얼마가 돼? 루트 이 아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음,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요? 요 놈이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얘는 더하기 루트 삼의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잖아. 그러니까 i를 붙이면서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지? 음, 그래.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그 다음 영, 이 번 영이 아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거일 때, 그러면 이건 방금 전에도 풀었지만 뭐가 돼? A가 무슨 수? 음. B가 뭐야? 음. 왜냐면 원래 등호가 붙어야 되는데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랬을 때 얘, 이, 이 식의 켤레복소수를 구해라 그랬어. 켤레복소수가 뭐지? 켤레복소수가 허수부의 부호를 바꾸는 거잖아. 그지? 근데 얘가, 얘가 무슨 수야, 이거? 이게 결국 뭐가 돼? 허수가 되는 거지. 왜냐면 A가 음이고 B가 음이니까 이거 자체가 다 뭐야? 허수인 허수. 순허수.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의 부호를 바꾸니까 여기다 뭐를 곱하면 돼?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죠. 그래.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삼 번 이렇게 되는 거네. 여기다 마이너스를 그냥 곱하면 되는 거니까. 됐죠? 음. 자, 그 다음 삼 번 갈게요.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라고 했지. 여기 실수라는 멘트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뭐를 이용해라? 상등을 이용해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를 곱해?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를 곱하면 x의 얼마? 이 플러스 i가 되고 더하기 y의 얼마? 이 마이너스 i가 되고 얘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에다가 얼마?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 곱하면 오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정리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다. 이 식하고 이 식이 같다. 이렇게 하면 엑스와이가 나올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건 뭔데 이게? 이게 뭐야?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 문제에 따라서는 x하고 y가 이 문제는 보니까 똑 떨어질 것 같고, 그지? 어쩔 때는 x 플러스 y와 엑스와이만을 구해서 이걸로 연립을 해도 되는, 이걸 식을 이용해도 되는 뭐 이런 상황인 거죠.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핵심이 뭐야? 실수란 이 단어를 가지고 뭐를 할 수 있느냐? 어, 상등을 이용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이해되나? 어, 시험 문제 이 문제도 사실은 잘 나오는 건데 워낙 쉬운 문제니까. 자, 그 다음 사 번 갈게. 복소수 이거에 대하여 g의 제곱이 음의 실수. 이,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죠. g의 제곱이 음의 실수. 그러니까 g가 뭐야? g가 뭐? 순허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순허수가 되면 돼. 그러니까 얘는 g는 그쵸? 어, 전개할게. x 플러스 xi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음, 그래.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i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에 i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얘가 뭐야? 이 숫자가 여기가 영이 돼야지. 그러니까 x가 삼이고 삼이면 g가 i가 되는 거니까 만족을 하지. 그치? 어, 그러니까 답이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됐어요? 어, 무난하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이제 중요한 게 이렇게 됐는데 얘는 아주 중요한 문제다. 어? 음. 지금 현재 얘 알파가 이렇게 돼 있고 베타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푸는 경우도 물론 그렇게 해서도 풀 수가 있지만 계산이 매우 복잡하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쪽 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다듬어 주면 알파로 묶으면 얼마가 돼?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가 되는 거고, 뭘로 묶으면? 베타로 묶으면 또 얼마가 돼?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가 되는 거지. 그치? 얘, 이 식을 다시 뭘로? 공통인수 취급해가지고 묶어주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면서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에 이, 어떻게 돼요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켤레복소수의 상당히 중요한 얘기예요. 켤레복소수는 사칙 연산에 의해 사칙 연산에 대하여 다 찢어진단 말이야. 맞죠? 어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결국 알파하고 베타 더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어, 그러니까 요 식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에 또 얼마? 이거, 이거 켤레잖아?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이렇게 되겠네? 켤레복소수 곱할 때는 제곱하고 제곱해서 더하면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얼마야 얘가? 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답이. 이해돼요? 어 그래. 지금 이거 무슨 소리 한 거냐면 a 플러스 bi, a 플러스 bi하고 a 마이너스 bi를 곱하시면 이게 얼마가 된다고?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고. 어차피 지금 얘하고 얘하고 켤레복소수니까 제곱하고 마이너스 제곱해서 더하면 답이 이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알겠지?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또 똑같은 문제야. 어, 살짝 차라리 얘가 약간 앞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똑같은 문제가 뭉쳐져 있진 않아요. 역시 실수 엑스와이라고 했으니까 뭐야? 어, 복소수에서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상등을 이용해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양변에 뭐를 곱하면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i를 곱하시면 얘는 일 마이너스 i가 되고 더하기 엑스아이에 얼마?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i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오른쪽은 뭐가, 뭐가 이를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돼? y 플러스 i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래서 뭐를 이용해라? 상등으로 풀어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 어, 뭐 특별한 어려운 건 없어요. 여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치? 어, 얘 보면 역시 또 뭐를 구할 수 있어? 엑스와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어떻게 상등으로 푼다고? 음. 칠 번.
자, 복소수 G의 켤레 복소수를 G bar라고 했을 때, 그죠? 어, 이거를 만족시킨다 했을 때 얘를 구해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거의 값을 구해라라고 했을 때는 이제 이게 전형적인 패턴인데 G를 뭐로 놓는 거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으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i에 얼마? A 플러스 bi 더하기 삼 아이에 얼마? A 마이너스 bi. 그죠? 얘가 얼마가 돼? 이 플러스 i다. 이렇게 놓는 거죠. 그럼 역시 얘 계산하면 뭐가 나와? A, B가 나오겠지. 맞아요? 어, 뭐 많이 아시겠지만 현장에서 연립방정식 풀면 상당히 지루하기 때문에 원리까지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또 역시 뭘로, 뭘로 만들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것은, 그죠? 어, 얘가 이 플러스 i 이렇게 돼 있네? 그죠? 어, 그러니까 얘가 이고 얘가 일이다. 이렇게 풀어서 A, B를 구하세요. 알겠지? 그러면 A, B가 나오겠지. A, B가 나오겠지? 어, 요 식은 어떻게 구합니까? 얘는 A 플러스 비아이분의 얼마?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유리화 시키면 밑에는 뭐가 돼? 밑에는 유리화가 아니라 실수화 시키면 분모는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위에는 얼마야? A 마이너스 비아이에 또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어, 그럼 얘만 조금 정리를 해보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고, 앞에 거 제곱하면 A의 제곱, 뒤에 거 제곱해서 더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돼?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알겠지? 어, 에이비가 나왔으니까 대입을 해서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 어? 어, 중요한 것은 뭘로? 중요한 것은 G를 뭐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는다는 사실 자체가 매우 중요한 거죠. 됐지? 음. 자, 그 다음 팔 번 이렇게 됐는데 팔 번은 역시 또 실수라는 얘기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실수에 등호 들어갔으니까 또 상등을 이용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더 이제 뭐가 나왔어요? i의 주기성이 나온 거지. 그치? 그러니까 i의 세제곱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i야. 마이너스 i인데 마이너스 i분의 일 더하기 i의 육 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분의 이. i의 구 제곱 얼마지? i의 구 제곱은 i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네. 맞아요? 어, 그럼 얘 다시 정리하면 i분의 일이 마이너스 i니까 i 마이너스 이, 얘는 마이너스 삼 아이, 얘가 a 플러스 bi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어, 그러니까 a가 얼마다? a가 마이너스 이고 b도 얼마? 마이너스 이라서 제곱제곱 더하면 팔이 답이 되겠네. 괜찮아요? 어, 그래. 그 다음 구 번. 구 번은 구 번은 십이 제곱이 있잖아. 십이 제곱이 있으니까 일단 뭐부터 해? 제곱부터 해요. 제곱부터 하면 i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은, 그지? 어, 얼마가 돼요, 얘가? 마이너스 일 되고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이 아이거든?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이 아이 이렇게 된 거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얘, 얘도 역시 제곱부터 해보자. 그럼 i의 일 플러스 i의 얼마? 제곱. 됐죠? 어, 그래. 그럼 얘 얼마가 돼? 얘가 또 마이너스 이 되고, 요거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이 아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궁극적으로 계산하라는 것은 일단 제곱만 했잖아? 그러니까 다시 이제 뭐 해야 돼? 이 아이의 몇 제곱? 육 제곱 남았죠? 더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 아이의 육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그래. 그러면 그, 그런데 어차피 얘가 무슨 제곱이니까? 짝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숫자하고 이 숫자가 뭐야? 같아. 알겠지? 어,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계산할 때는 이에다가 얼마? 이 아이의 육 제곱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계산 각각 해서 하도 똑같은 거지 뭐. 그러니까 이 곱하기 얼마? 이의 육 제곱이니까 얼마가 나와? 육십사 이렇게 나옵니까? 그 다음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백이십팔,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요? 음, 왜? 쉬워? 어려워, 쉬워? 쉽지? 충분히 할 수 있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 암기 이렇게 나왔는데, G의 켤레 복소수를 G 바라고 했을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어, 그래. 자, 기역부터 보자. 아까 G, G를 뭐라고 놓으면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으면 G 바가 얼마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치? 그럼 기역과 기역. 기역은 두 개 곱하면 얼마가 돼? A의 제곱 더하기 얼마? B의 제곱이 얼마? 이게 영이다라는 얘기야. 그런데 복소수에서 A, B는 뭡니까 이게? 실수잖아. 실수는 제곱 제곱 더해서 영 되면 뭐야? 각각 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A도 영이고 뭐야? B도 영이야. A가 영이고 B도 영이면 당연히 G는 영이죠. 그래서 기역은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 어, 그래. 그 다음 니은 봐. 니은은, 니은은 실제로 G의 제곱이면 뭔데? G의 제곱이면 얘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얼마예요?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얼마? 이에이비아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쵸? 얘를 제곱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두 개 더했대. 두 개 더했어. 그러면 결국 합치면 얼마가 됩니까? 이에다가 그죠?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걸 더하시면. 그치? 이게 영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 A의 제곱하고 뭐야? B의 제곱이 같단 얘기죠. A의 제곱하고 B의 제곱이 같단 얘기야. 그러니까 A의 제곱하고 B의 제곱이 같은 거니까 A가 얼마가 돼? 풀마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 플러스 I 뭐 이런 거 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일 마이너스 I 이런 것도 된다는 얘기야. 그럼 당연히 이건 뭐가 아니야.
영이 아니죠. 어? 어, 그리고 선생님은 일단 원리대로 풀다 보니까 니는 이렇게 풀었는데 선생님이 복소수에서 빨리빨리 연산하기 위해서 여덟 가지 외웠던 게 뭔데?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얼마야? 이 아이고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 얼마가 돼? 얘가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곱하고 제곱해서 더하면 영 되는 건데 얘는 영이 아닌 거니까 물론 이렇게 풀어서 알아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차피 암기하고 있는 여덟 가지 중에 걸려들기 때문에 맞죠? 어, 뭐였어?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이 아이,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아이, 그 다음에 뭐였지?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이거의 제곱은 얼마가 되고 i가 되고, 그지? 음, 그 다음에 얼마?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i가 된다고 했어. 어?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던 거 몇 개 더 써보면 요것이 i가 되고 요게 얼마? 마이너스 i가 되고 그 다음에 얼마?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곱하면 얼마가 돼? 이가 돼. 그 다음에 i분의 일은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i가 되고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뭐야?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얼마다? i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는 복소수에서 많이 사용하니까 알아두면 좋다고 했어. 그냥 얘한테 이거 틀렸어요. 됐죠? 어, 그 다음 디귿 매우 중요해. 디귿 중요해요. 잘 봐. G, G를 A 플러스 비아이, G 바가 A 마이너스 비아이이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 두 개 더하면 이 에이가 되잖아. 이 에이가 얼마야? 영이야. 그러니까 뭐야? A가 영이야. 그러니까 G가 얼마가 돼? 비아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없잖아? 이렇게 없으면 이걸 뭐라고 하기가 좋아? 참이라고 하기가 너무 좋아. 왜냐면 A가 영이니까 G가 비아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없었을 때 순허수라고 하면 이건 맞아 틀려? 틀려. 왜냐면 B가 뭐일 수도 있어? 영일 수도 있잖아. B가 영이면서 뭐가 될 수, 뭐가 될 수도 있어. 영, 즉 뭐 실수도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기출문제 중에 이런 거 많이 나오죠. G 더하기 G 바가 영이면 어? G 더하기 G 바의 제곱이 음이다. 그러면 얘가 영이니까 A가 음이니까 G가 이렇게 나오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래. 그래. 잠깐만. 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겠지, 시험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학생들이 뭐라고? 순허수라고 딱 착각해서 탁 틀리기 딱 좋단 말이야. 반드시 뭐도 존재해? 영도 존재해요. 그런데 문제에서 다시 G가 영이 아니라며. 그러니까 이 B가 뭐야? 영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결국 순허수다? 맞아. 조심하세요. 디귿. 아시겠어? 어.